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오늘 맛통령 표고버섯이 놀라운 가격으로 신선한 당일 경매생 표고버섯 이 킬로그램을 칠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싱싱한 버섯의 풍미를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갓 담근 국내산 포기김치 오 킬로그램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신선하고 맛있는 김치를 맛볼 수 있어요. 김치 맛집의 비법, 지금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신선한 닭안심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곰곰 아이큐에프 닭안심 일 킬로그램을 칠천칠백오십 원에 득템할 기회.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닭고기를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상큼한 복숭아 향 가득 립톤 제로 복숭아 아이스티 여섯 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깔끔한 맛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태안의 햇살과 해풍 맞고 자란 달콤한 호박고구마. 못난이 사이즈 혼합 십 킬로그램을 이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맛과 풍성한 양으로.